안녕하세요. 어, 보령에서 우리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계묘년 상반기 양띠 운세를 좀 알아볼게요.
조금 우리 양띠분들은 보면 큰 사주가 있지만 작은 사주도 많아요. 거의 양띠분들이 어, 쉽게 얘기하면 돌다리 열두 번도 더 두드리는 사주라 어, 의심이 많아.
아,
의심이 많아서 거의 펜을 좀 많이 잡으시든가 어, 이렇게 어, 남한테 쉽게 해서 이용당하는 그런 분들은 아닌데, 자, 올해 계묘년에는 양띠분들 운 괜찮습니다. 어, 너무 의심하지 마세요. 너무 의심을 많이 하니까 의심하고 또 소심해. 너무 소심해서 나 하나만 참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싸우는 걸 싫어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대체적으로 조금 음, 참는 성향이 너무 많아요. 참는 성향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떻게 돼? 마음의 상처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토끼띠 해에 또 토끼띠하고 양띠하고 같은 풀을 먹기 때문에 저는 운이 많이 들은 형국이라고 이렇게 둥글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양띠분들 지금 이벤트를 저희들이 하고 있어요. 어, 답답하신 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을 저희들 어, 댓글 남겨주실 때 정확하게 사주랑 어, 사연 남겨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무료로 점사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양띠 기미생 마흔다섯.
욕해도 돼요?
네.
음, 운이 나게 들었습니다. 운이 대운이 들었어요. 음, 대운이 많이 들으셨어요. 자, 작년, 작년에 좀 주, 주춤했던 사업들, 주춤했던 일들, 하려고 했다가 안 하셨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이제는 시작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진짜 운이 말 그대로 들었다. 아, 욕해서 죄송하지만, 자, 우리 양띠분들 있잖아요. 정말 운 많이 들었습니다. 뭘 계획하고 계시거나, 어, 봐! 뭐, 운 많이 들었다고 하시잖아요. 계획하고 계신 거, 하시고자 하시는 거, 뜻 먹고 맘먹은 거, 자, 펼치고 마음껏 하세요. 음.
오십칠 세 정미생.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네 마음대로 하시라는 게 운이 많이 들었으니까 네 마음대로 하세요.
다 된다.
그러나 남자, 남자들 기집 조심하세요. 여자, 뭐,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가정이 있으신 분들 혹시나 음, 딴 곳을 바라보신다 하시면 그거 잘못될 수 있으니까 그걸로 복을 차지 마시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고생도 끝났고 이제 판란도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니까 어, 운 많이 들으셨어요. 운 많이 들으시면 네 마음대로 하세요.
육십구 세 을미생.
음, 우리 을미생 양띠분들 어르신 너무 생각이 너무 많으시고요. 응? 의심도 많으신데 지발 부탁인데 소설 쓰지 마세요. 소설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어, 아닌 것을 기라하고 막 갖다 붙이는 거 있잖아요. 이게 뭐 신이, 신이 오지도 않았는데 어머 신이 왔어 뭐 이렇게 하는 게 소설 쓴다 그래요. 우리가 제 개인적인 말로는. 그러니까 어떤 소설 뭐 누구 지금 뭐 같은 이제 아내분이 있거나 누가 있는데, 응? 어, 저 사람 지금 뭐 하나 행동 하나를 가지고 어, 바람을 피는가 봐, 뭐 하는가 봐, 이렇게 해서 쓸데없는 의심 따위라든지 이런 걸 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건강검진 한번 받아보세요. 운이 우리 양띠분들 대체적으로 좋으신데 어, 죄송하지만 어, 육십구 세 우리 을미생 양띠분들은 조금 몸으로 치이는 형국입니다.
구세요.
병원 진단 받으시고요. 어? 약 처방 잘 받으셔서 위가 안 좋거나 머리가 많이 아프시다면 얼른 병원 가심이 좋으실 듯 싶습니다. 우리 어, 지금 이벤트, 무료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양띠분들 어, 답답하신 거 어, 무료로 점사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로 어, 정확한 사주랑 어, 어, 음력 생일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사주랑 어, 사연이랑 이렇게 남겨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무료로 점사 정확하게 어, 봐드리겠습니다. 꼭 연락주세요. 어, 지금까지 어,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